아이고, 꽃 좀 찍, 찍자 이렇게. <laughs> 와, 어, 복순이가 완전히 천하장사네. 힘이 힘이 이렇게 좋았, 좋았냐. 복순이 너 할머니다 이제. 힘이 엄청 좋네요, 복순이. 와. 복순이도 순복이랑 마찬가지로 환경미화견이네요. 제초 작업을 열심히 하는, 동네 아름다움을 위해서 조경을 열심히 하고 있는 복순입니다. 너 그거 뭐 그 풀 뭐 알고 먹는 거냐고. 하긴 독, 독은 없겠죠 뭐. 강아지들이 가끔 산책 나오면 이렇게 풀도 뜯고 그러는데. 가자 가자야. 그거 먹어도 되는 건지 모르겠다. 나도 모르. 음, 독 강아지들도 잘 알고 있으니까 자기가 뭐 먹을 건지 뭔지. 맛있냐 근데. 베지테리언견 복순입니다. 아이고 복순이 왜 그럴까요? 왜 그럴까요? <laughs> 가자 가자 가자.
아, 모기가 이렇게 많네. <clears throat> 잠깐만. 어, 모기. 어깨에 모기 물린 거야. 간지럽. 네, 이거 복순이요. 왜 그럴까요? <laughs> 이것도 목줄 좀, 좀 똑바로 좀 하지 이거. <laughs> 뭐냐 이거. <laughs> 복순이 뭐냐. 토끼가 돼버렸네 복순이. <laughs> 어, 야, 목줄 좀 이거. 지금 너 토끼가 돼버렸다. 야. 뒷모습 보면 어? 로저 래빗이다. 어? 누가 로저 래빗을 보았는가다. 야. 어? <laughs> 야, 줄 좀 똑바로 해봐. 왜 토끼가 돼버렸어. 그래, 줄 좀 똑바로 해요. 아이고, 왜 그럴까요? 아이고. 아, 여기 수컷개 보러 가려고. 그래, 복순이. 수컷개도 마-, 만나야지. 오랜만에 나왔는데. 니 딸 순복이는 관심이 없더라. 어이구, 본능적으로 알아서 <laughs> 수컷개를 여기 있는 대로 가네요. 야, 이거 좀 똑바로 해봐. 줄 좀. 아, 그냥 가자. <laughs> 역시 본능적으로 가네요, 복순이. <laughs> 네, 오랜만에 산책 나왔으면 수컷개들도 보고 가야지. <laughs> 아이고, 복순이. 왜 그럴까요? 어디 보자, 얼굴 한번. 수컷개 어딨냐? 보이지가 않냐? 야, 진짜 이거 이제 토토로 거기 숲속으로 들어가는 느낌인데? 거기 토토로 있는 거 아니냐 근데.
보이지가 않네요. 저쪽 가서 보자. 여기 어디 잘 보이는 데 있을 거야. 여기가 좀 잘 보이겠다. 어디 있어? 저쪽인가? 복순이 오랜만에 나왔는데 어딘가 있을 텐데. 가자 가자. 어디 구멍을 못 찾겠다. 야. 줄 좀 똑바로 좀 해봐요, 복순씨. 그래, 이렇게. 아이고 좋아. 복순이가 표정이 폈네요. 똥 싸는 거 아니지? 오줌 싸는 거지? 어, 똥 치워주고 가야 돼. 어디 안 보인다, 야. 아, 토토로 거기, 어? 숲속으로 들어가는 입구 같다, 야.